밖에 나갔다 왔는데요. 아직까지 약간 추워요. 그래서 보일러는 계속 틀어놨고요. 복순. <laughs> 아저씨 보디가드 복순이, 사랑이, 이 두 놈은 항상 쫓아다닙니다. 넘어질까봐. 아, 졸려. 우리 사랑이. 똘망이는 이놈들은 구경 났어? <laughs> 아저씨가 힘들게 고양이 통조림 옮기는 걸 한 발짝 한 발짝 옮기는 걸 한 발짝 한 발짝 쫓아다니면서 응원하고 있네요. 저 고양이는 저기서 기다리고 있고. 도착했습니다. 뭐해? 들어오지 마. 말썽쟁이. 똘망아, 예쁜아, 사랑아, 복순아, 왜 그 빗물 먹어? 화장실에 깨끗한 물 있는데. 아우, 다리야. 하, 무거운 거 좀 옮기면 다리에 통증. 비는 이제 멈췄나? 춥네. 깨끗하게 다 먹었네요. 걱정했는데. 어저께는 통조림 한 개랑 이거 반을 줬어요. 오늘도 그렇게 주려고요.
밥 줬어. 와서 먹어. 깨끗이 다 먹어. 어저께처럼. 아프지 말고. 어떤 고양이가 또 왔어? 다른 고양이 오기 전에 네가 먹어. 아, 어저께 수건을 깔아줬는데 너무 더러워서 수건 위에서 잤네요. 그럼 됐네. 여기서 자는 거네. 예쁜이는 저렇게 입에다 한 움큼 물어가지고 다른 데 가서 저렇게 편안하게 먹어요. 얘네들이랑 같이 먹는 게 불편한 거예요. 너는 왜 얘네들이 떨어뜨린 것만 먹어? 그냥 먹지? 이해하지 못해. 또 온다. 다 먹고. 예쁜아, 얼른 먹어. 아우, 추워. 뒤통수가 너무 으실으실하다. 아우, 다리야. 복순이. 니들은 조금씩만 먹어.
사랑이, 사랑이 이리 와. 안 와. 아, 그 새끼. 안 와. 모르는 게 있어도. 건방진 놈 새끼. 아이고. 아, 아. 아. 아, 아, 아. 아, 아. 아. 통조림 날르면서 왼쪽 다리에 너무 힘을 썼나 보다. 미치겠다. 바깥에 나가서 할 일이 좀 많은데 간신히 그래도 고양이 약은 어떻게든지 가서 사왔으니까 됐고, 막 김밥도 더 사오고 싶고, 뭐 하여간 너무 해준 밥이 먹고 싶은데, 응? <laughs> 똘망아, 응? 그걸 너희들은 아빠가 해결해 주잖아. 아우, 다리야. 오이 사랑아, 예쁜아. 똘망이. 아빠 입이 심심해. 배고픈 건가? 쭈쭈바 올려놨는데. 니들은 이거 줄까? 닭갈비를. 아빠가 큰맘 먹고 산 거야. 아, 다리. 아, 이놈들아. 아, 예쁜아, 아빠 다리. 휴. 안 돼. 복순이 너 어디 그릇에다 입을 대. 뭔 애교, 사랑이. 하이파이브.
왜 빠는 거야, 복순아? 혼내는 거 아니야. 가만히 있어봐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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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코, 코. 코! 똘망아. 새끼는 아주 호기심 때문에 너 언제 한번 크게 다칠 거야. 아! 아! 새끼야. 비켜봐. 비켜봐. 니들한테 뭘 먹여야지. 아빠도 뭘 좀 먹지. 배고픈 건 아니고 뭐가 심심해, 입이. 사탕 가지고는 안 되네. 하나, 둘, 셋. 한 손으로는 끝내는 거고 뭐가 자르는 거고 다 불편해. <coughs> 제일 큰 거 복순이, 복순이, 복순이. 사랑이, 똘망이, 예쁜이. 이제 아저씨 뭐 먹을 거 있나? 냉장고를 열어봐야 되겠습니다. 사실 오늘 아침에 아저씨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일을 겪어가지고 아저씨가 자고 일어나면은 편집해 놓은 동영상을 인터넷에 올리는 일을 하고 또 쉬든가 말든가 하는데, 오늘은 그 아침에 일어나서 한 8시쯤 됐을까? 일어나서 그 행위를 해야 되는데 휴대폰에서 편집해 놓은 거를 인터넷에 올리고 그걸 노트북으로 이제 마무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갑자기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. 휴대폰에서 인터넷에 올리는 방법도 아무것도. 한 30분 동안 멍하니 있었습니다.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서. 그래서 아마 아저씨가 한 1년 전인가 이 집을 못 찾아와 가지고 좀 헤맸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치매기가 또 생긴 거 아닌가. 제일 무서운 게 치매예요. 이놈들도 그렇고. 아저씨가 뭐 통증 생기고 이런 거야 뭐 이겨낼 수 있는데 치매가 오면은 내가 애들을 지킬 수가 없어서. 약 사러 갔다 오려고 그랬는데 오늘도 또 못 갔다 왔어. 그 치매 기운 같은 게 문득 문득 나타나니까 뭐 꾸준히 계속되는 건 아니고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문득 문득 사람을 무섭게 해요. 아저씨 정말 무섭습니다. 그러면.